요즘은 젊은 분들도 말년운을 물어보곤 합니다. 물론 중년기에 접어든 분들은 말년운에 대해서 지대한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. 그러면 말년운을 어떻게 보느냐? 일단 시주를 봅니다. 그 시주가 바로 말년이니까요. 그리고 대운을 살펴야 합니다. 그러려면 60세 이후 정도 살피면 되겠죠? 자, 일간이 정화 작은 불로 태어났네요. 이 작은 불이 냉기가 있는 큰 쇠를 상대하고 은땅을 상대하고 냉수로 인해서 상당히 힘들어합니다. 그런데 힘들어하는 정화를 도와주는 큰 불과 작은 불이 시주에 있습니다. 아주 고마운 존재죠. 힘을 합해서 감당하고 있습니다. 고마운 시주입니다. 자, 이렇게 시주에 고마운 존재가 있을 때 말년운이 좋습니다. 대운 흐름도 말년을 향해서 갑진, 을사, 병오, 정미로 흘러가고 있습니다. 일간한테 도움이 되는 대운입니다. 시주도 좋고 대운도 좋아서 말년이 좋은 사주가 되겠습니다.